안녕하세요, 현영입니다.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스타들을 보면 너무 부러워하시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어려 보일까? 궁금하셨어요? 그 비밀이 바로 단백질을 얼굴에 바르면 된다고 합니다. 단백질을 어떻게 바르냐고요? 단백질을 얼굴에 어떻게? EGF, 에프지에프는 피부 단백질인데요. 특히 이지에프는 노벨 의학상까지 받은 대표적인 안티에이징 성분이에요. 세포 성장을 촉진하는 상피 세포 성장 인자라고 하고요. 그리고 에프지에프는 세포 증식을 촉진하는 단백질 무리인데, 중요한 건 EGF, 에프지에프를 동시에 사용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짜라라라라. 예쁘죠? 제가 오늘은 왕관까지 같이 좀 세팅을 해줬어요. 피부의 여왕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 발릴 때 느낌이 시원하면서 뭔가 발랐을 때 무겁잖아요. 굉장히 가벼워요. 얘는 오전에 사용해 주시면 좀 산뜻하게 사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여름에는 또 이렇게 찐득찐득한 것보다는 이렇게 발랐을 때 좀 가볍게 딱 끝나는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그럼 이 위에 뭐 선 제품 바르고 메이크업하고 나가서도 좀 얼굴이 답답하지 않고 좀 이렇게 숨통 트이면서 어, 화장도 밀리지 않고, 얘는 이렇게 발라서 데일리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상관없이 산뜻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싹 데일리 크림으로 사용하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짜자잔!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왕관을 줬어요. 얘는 중요한 건 이지에프와 에프지에프가 십 피피엠씩 들어가 있다고 해서 칭찬을 많이 듣는 아이인데요. 이 피부 속 탄력을 올려주면서 피부 밀도를 굉장히 촌촌하게 해서 우리가 코어 딱 잡혔을 때 그 예쁜 바디 있잖아요. 그것처럼 내 얼굴도 텐션을 받은 그런 얼굴로 되는 거죠. 확실히 FGF 함량이 높아서 피부 속을 단단하게 힘있게 해주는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광 보여요? 헉, 어머, 어떡해. 나 무슨 전구 같아 얼굴이. 어머, 어, 좋다. 어, 목까지 싹 바를 거야. 피부를 탄탄하게 해주고 피부 밀도를 높여주는 단백질 화장품으로 오늘도 내일도 어린 얼굴로 태어나세요. 음, 촉촉 탱탱.